여호수아 십육 장. 요셉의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옆 요단으로부터 동쪽에 있는 여리고 물까지니 베델 산지를 거쳐 여리고로부터 올라가는 광야까지 이르니 베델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르키의 접경을 따라 아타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야블렛의 지경까지 내려가서 아래 벳호론의 지경과 게셀까지며 그 길의 끝은 바다더라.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프라임이 그들의 유업을 그같이 얻었더라. 에프라임 자손이 그 족속대로 얻은 경계는 이러하니라. 동편에 있는 그들 유업의 경계는 아타롯 앗달에서 윗벳호론까지였으며 그 경계는 바다를 향하여 북쪽에 있는 믹메다에 이르며 또 그 경계는 동쪽으로 돌아 타아낫실로에 이르며 동편으로 그곳을 지나 야노아까지라. 야노아로부터 아타롯과 나아랏으로 내려가서 여리고에 와서 요단으로 나아가니라. 그 경계는 답푸아로부터 서편으로 가나 강에 이르며 그 끝은 바다라. 에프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 족속대로 얻은 유업이 이러하니라. 또 에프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별한 성읍들이 므낫세 자손의 유업 가운데 있었으니 그 모든 성읍과 그 촌락들이더라. 그들이 게셀에 거하는 가나안인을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. 그리하여 가나안인이 오늘까지 에프라임 가운데 거하며 조공으로 섬기더라. 아멘.